알겠습니다. 지금 내 몸무게 때문에 지금 밀배까지 못 가고 여기 떨어지는 것부터 시작해서 지금 말이 되는 상황입니까 여러분 지금? 낙하산을 저기서 폈는데 저 사람은 지금 일본 꼭대기에서 저러고 있는데 지금 얼마나 무거운 거야 군림보. 이러니까 시청자분이 피지컬이라고 살 빼라고 하지. 싫어해 지금? 쏘러 오는 것 같은데?
수류탄요, 6개, 아 3개요라고 하셨어요.
안 쏘나? 어우씨 뭐야 이거. 저까지 날아갔었어야 되는데.
림보님 캠방송은 안 하시나요?
아, 캠방송은 할 생각 아직 없어요. 잠시만, 우리 전류님 미션도 아까 있었는데 이 원판도 혹시 유효한가?
컴마왕은 부업인가요? 컴 샀는데.
컴마왕은 스폰서죠. 영혼의 스폰서. My sponsor. 컴마왕 정말 믿을 수 있는 그런 컴퓨터 쇼핑몰 아니겠습니까?
아저씨는 어떤 호빵이 좋아요? 피자, 단팥, 야채 전 야채. 아저씨는 세 개다라고 할 거죠. 와이프가 언제 올지 몰라서 빠르게 5만원 미션 이번엔 탈 것으로 건물을 넘어가 주세요.
아, 친구 아니냐? 한국인 아니야? 응답해줄 줄 알았는데. 아, 욕심이었나? 탈골로 건물을 넘어가달라고요? 탈골로? 아, 잠시만. 지금 밀밴딩인데? 이 박자면 멈출 줄 알았어. 근데 안 멈추네. UMP 있었어요 방금? 아까 나 2층 난간 확인 안 했네? 아, 카우팔 안 먹어요. 아, 여기 먹었겠다. 사람 많네 여기.
답은 군토바이다.
아, 건물. 잠시만, 이 판은 1등보다 중요한 게 오토바이로 건물을 넘어야겠네? 기다려봐. 있다.
12초 8초 8초 9초 날아라 슈퍼돼.
하마.
아저씨, 저도 적군이에요. 4개월 하면 6년이에요. 남자친구랑 내일 들어서 방송 못 봐요. 그래서 오늘 보내요.
뭐야, 몇 방을 쏘는 거야 이 나쁜 자식아. 아, 이런 씨, 몇 명이니 여기? 내 건물 밑에 한 명, 오른쪽 한 명, 왼쪽 한 명인가?
유부남은 적군인가요? 희생자인가요? 저도 79년생 11살 연하 아내가 있습니다.
저 싸이가 아니야? 저기 죽었나? 유부남은 아군 아닙니까 여러분? 제가 볼 때 유부남 분들은 아군이에요. 제 기준에서 아군이죠.
나도 적군이지로로로롱. 내일 방송은 데이트 가서 못 봅니다.
뭐라고요?
크리스마스 이브, 크리스마스, 신년에도 물론 못 봐요.
적군이 생각보다 많네. 적군이 많아. 아, 제대로 써야지. 지금 미션 없잖아. 전판은 참 이 솔코드인데 써야지.
크리스마스 방송 핸드폰으로 볼게요.
아이, 크리스마스 날 방송한다고 안 했는데요, 저. 저 그런 말 안 했는데요, 방송한다고. 누가 방송한다고 한 적 없는데?
그렇다면 전 아군이네요. 크리스마스든 뭐든 언제나 함께할게요.
아, 환영합니다. 4배로 때릴까? 한 명은 살려두겠습니다, 여러분. 왠지 아십니까? 누군가 뛰어올 거니까요.
아저씨 진통제 개당 2,000원 콜.
죽었네? 아니 진통제를 2,000 먹었는 게 한 개. 지금 뭐 미리 말 지금 6,000원밖에 없는 거야?
누가 봐도 방송할 것 같은데.
에헤이, 크리스마스 날 방송이란요. 저 가지고 선물 받으러 가야죠, 산타 할아버지한테. 양말 커다란 거 해놔야지. 내 배만한 거.
크리스마스 군림보님 방송으로 아침에 보고 다같이 영면에 들어 다음날 0시에 보아요.
뭐라고요? 둘 다 기절이었는데? 어? 밀배에서? 어! 아! 나무 넘었어요. 나무로 박았어요. 정정합니다. 넘은 게 아니네요. 아,
솔직히 전부 다 컨셉이지 진짜 크리스마스 혼자 보내는 사람이 있으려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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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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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뭐라고 이 나쁜 놈아? 여러분, 저분 저를 아니라 우리를 모독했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 당당하게 밴 한번 해도 되겠습니까, 여러분? 이 건물 넘을 데가 없는데 여기? 아, 이제 자존심 상해서 크리스마스 날 생방 안 할래. 분명해. 크리스마스 날 생방하고 있으면 도네로 전부 다 림보님 역시 진짜 보이거든요, 전부 다. 나의 미래가. 네, 기절이었는데 얘네. 쟤였나? 아, 치패드가 저 위였구나. 저 뒤로 나갔다, 쟤. 뒤로 나갔어요, 저로. 그걸 안 쓰고. 혼자 남았구나.
치패드 어디에 있었죠, 여러분? 디귿자였나요? 밀배 두 스쿼드 다 닦은 것 같은데요, 확실히. 아, 카레님! 아, 역시 눈치가 빨라. 밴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아시네. 어? 아이, 할 수 없지. 절대 하면 안 되지. 이 구독하는 순간 저희 가족 아니겠습니까? 아이, 카레님 감사합니다. 적군도 환영합니다. 아이, 카레님 구독 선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군이야, 사격 중지. 아군이야, 아군.
진통제 3,000원으로 인상이요.
뭐라고요? 지도에 3개밖에 없는데? 인상이요? 아이, 다른 시점을 생각 안 해. 또 그렇게 해석하면 안 되죠.
휴 설마 구독자를 내치겠어.
에헤. 아이, 그렇지, 그렇지. 눈치가 빨라, 카레님이. 아, 가족인데 내 치다니요. 그럴 수가 있나. 어? 각 나왔다, 각 나왔다.
해우소.
갑니다. 아! 넘으면 5만원이야, 림보야! 못 넘으면 살 뺀다, 이거! 넘을 수 있어. 넘을 수 있어. 넘을 수 있어! 아! 아! 아. 일단 차 한 대 버렸고요. 잠시만요. 좀 가벼운 차 없나? 잠시만요. 아, 오토바이면 100%인데 이거. 아씨, 적토마 없나? 아니, 25초 남았어. 이 자기장 밖에요, 여러분. 이제 겁나 아파. 안 되겠다. 가속을 붙여올게요, 여러분. 진짜 가속을 붙여올게, 내가. 잘 봐. 가속 붙여온다. 가속 붙인다. 하! 이건 진짜 된다. 이건 된다. 이건 돼. 아, 가속이 별로 안 되는데 이거? 잠깐 다시 할게. 다시. <laughs>
유튜브로만 보다가 처음 트위치 와서 봅니다.
아, 칠칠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자주 봬요. 정말 감사합니다. 어서오세요.
간다. 진짜 간다 이번에. 이거 진짜 간다. 아 이게 아 여기가 좀 그렇네 원래. 하! 됐다. 아 여기가 좀 불편하네 원래. 저기 키트 있는데? 아 이거 안돼, 이거 안돼, 이거 안돼. 기다려봐. 오토바이 찾아야겠다. 잠시만요. 이거 먹고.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거기 아니야. 아 나 지금 솔코드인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오토바이 찾아올게요 여러분. 잠시만요. 가속이 안 되네요. 무거운가 봐요. 아 다시아로 가능할지도 몰라 이거 진짜. 다시아로 가능할지도 몰라.
잔금 20만원 남았어요. 저도 밴 좀 해주세요 림보님.
아 우리 시장님! 밴이라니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 맨날 초대장 보내드리고 싶네. 아 어제 진짜 합산 그 70만원 중 35만원 선결제에다가 남은 35만원에 지금 15만원을 지금 주셨네. 아 자기장 오는데 지금? 나 지금 이럴 때 아닌데? 뭐? 아 죄송해요. 야 이거 야 잠시만. 야 이 정도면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나 이미 다 한 거 같은데? 야 얘 죽어 여러분. 이게 하다 이제. 아 우리 림보링님 아저씨님 또 만원 만원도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laughs> 시우님 15만원 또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야 방금 저 정도면 진짜 이거 건물 뛰어넘은 거야 방금 솔직히 저 정도면. 아 이 정도면 진짜 열심히 노력했어. 안돼 안돼 이거 오토바이가 없어. 나 이 정도면 진짜 내가 할 만큼 다 한 거 같아. 아니 어떤 미친놈이 지금 솔쿼드 하면서 저러고 있겠어요. 나 할 만큼 했어 이거. 이거 안돼 안돼. 뭐야 뭐 소리 났는데? 어? 여기?
야, 이 정도 했으면 깡 줘라.
뭐? <laughs> 아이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우리 시은이 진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 뭐야? 제 거 아니에요 저거?
뭔가 이상한 걸 봤네요. 그분 왔어요.
제 거 아니에요 저거? 누가 옥상에 선물 갖다 줬는데요? 와 전류님 5만원, 카레님 만원 정말 감사합니다.
크리스마스에 림보님은 컴퓨터와 함께.
200, 300, 200 헤드샷.
숨었네. 아, 근데 그로자하기엔 탄이 좀 부족하지 않나? 여러분? 지금? 200. 안돼! 살려줘! 아, 내 무릎. 아. 살리고 있다. 머리가 안 맞아 이게? 아, 또 만원 후원 감사해요. 우리 후원해주신 분들 진짜 정말 감사합니다. 진짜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다 끼고 있다 애들. 야. 아.
림보님 근데 러너님이랑은 친분 있어요.
아니요, 저 러너님이랑 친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빨리 이사 가셔서 집 리뷰 좀 유튜브에 올려줘요.
아, 딱 안 보여 진짜. 오메 아쉬워. 친분 없어요, 러너님이랑. 저 약간 아싸라가지고 원래 스트리머 분들이나 크리에이터 인맥 하나도 없었는데 배그하면서 이제 조금 알게 돼? 아니 없어요 아예. 겁나 겁나 열받겠다.
또 뛰어간다. 오! 나이스! 오! 오!
친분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제가 한번 만들어 볼게요.
봤어, 여러분? 봤어? 친분을 만들 수 있는 기회예요? 아, 저야 감사하죠. 저야 감사하죠. 우리 러너님 이제 좀 있으면 훈련은 전투다! 우리의 결의 하실 텐데. 저야 감사하죠. 아무 소리 없어. 다 죽었네?
걱정하지 마세요. 정중하게 여쭤보고 올게요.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상하네. 얘들 이쪽으로 봤다는 거는 2명 남았는데? 이 안에 있나?
대장님 피지컬 또 폭발하시네. 디귿 디귿.
뭐라? 아니, 피지컬이야, PG컬이에요, 저는? <laughs> 어딨지? 2명? 원통에 있나? 아니, 근데 뭐 있을 만한 곳이 없는데? 어? 싸움 나왔다.
이렇게 뚝배기에 자석같이 애인 가는 것처럼 대장님 손이 과자에 자석같이 가시는 거죠.
하나인데? 밖에 있다. 1대1대1인가? 왼쪽 바깥에 하나거든요? 오른쪽 하나. 구상 3개면 내가 질 가능성이 큰데? 닦아야 되는데? 아, 이거 애매해졌다. 우후! 야, 이 판 M24로 좀 오졌던 것 같아요. 와, 솔쿼드 후후! 아, 또 방송 도중에 후원해주신 분들, 또 재밌게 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